야, 여기서 치킨 먹으면 진짜 와.
가지고 지금.
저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죠.
<laughs>
공짜 치킨.
혼자 있어서 최대한 숨어야 돼 지금.
저 집에 있겠다.
아, 아니야, 아니야, 집에 없을 거야. 걸쳐 있어.
집에서 소리 나는데?
아니야, 저쪽 언덕 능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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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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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언덕 능선 뒤쪽이야.
어, 깜짝이야. 아, 이거 지형 안 좋은데.
어, 왼쪽에 쏴 싸운다. 아, 어디지? 근처인데? 완전 근처인데? 완전 그치. 저 능선. 아이고, 빤스 보인다.
아, 거길 보지 마시고.
<laughs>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기절, 기절. 사망.
다운. 이야.
하나 더 있다는 건데?
그치. 어, 씨발.
와,
여기 위치 모르겠다.
저기 있네. 씹새끼.
어, 그거 어떻게 봤어? 이야. 야, 샷발 장난 아니야. 이야.
거기 맞아요, 거기 맞아.
어, 쟤, 어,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뛰어온다, 분명히.
미리 연사 바꿔놓으세요.
아직 아니야, 지금. 아, 더 어디 숨어있나? 먼저 일어나면 죽는다. 일어나면 안 돼.
4명이나 있다는 건데.
일어나면 안 돼. 지금 다 누워있어. 다 누워있어.
세 팀일 텐데요. 적어도 세 팀일 텐데.
아니야, 두 팀 있을 것 같아.
저기까지 세 팀이죠.
아, 우리까지.
아, 저 똥간 있어. 똥간, 똥간.
어디다, 어디다.
똥간 둘.
보인다, 두 명. 냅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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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다. 싸우게 냅다. 한 명 컷.
다운.
어씨.
야!
오!
와!
와!
공짜 치킨이다.
아, GG! GG!
아, 짱 멋.
야, GG!